너 트레 존나 못 쏜다, 성준아.
아이, 뭔 소리예요. 형 키리코 개 못하던데요. <laughs>
나는 씨발 지금 눈 뜬 지 오 분 됐어.
저 눈 뜬 지 일 분 됐는데요?
<laughs>
저 방금도 눈 떴어요. 일 초 됐어요, 저.
신생아야? 야,
어? 뭐?
눈 아직 안 떴어요? <laughs>
우리 섭들 어디서 뭐 하고 있어요?
아니, 왜 형이 갑자기 재행세를 하는 거죠?
어?
아니 우리 섭들 뭐예요?
야, 지랄, 순동, 순동이 썼잖아!
아, 한 개도 못 맞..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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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, 아, 다 개피!
뭐 하는...
나 잘못했어요.
두피 낙사.
나이스.
안 돼! 안 돼! 여기 어디야, 씨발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떨어지면 된다! 떨어졌노.
<laughs>
아니 우리 섭들 뭐예요?
이겼잖아?
저 때문에 이긴 건 아닌데. 음.
오, 빡세라.
그래.
뭐
뭔 개소리야!
지르는데, 씨발?
우리 딜라인 타지면 안 돼요.
아, 추천레벨 또 감소했대. <laughs>
<laughs> 뭐 하다 죽었어?
Hey, what happened?
진짜 위도를 하려면은 상대가 물러와도 따야 돼.
나온대요?
음, 처먹기만 했고.
그랬나. <laughs>
물러오는 틀에 막 헤드 빡 까고.
막 까는데요?
음, 그런 거 본 적 없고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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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진짜. 아!
승준이는 에코랑 지금 저기 소전복이 바쁘고, 이준영은 넌 진짜 어디서 뭐하냐, 병신 같은 년아? 어?
소리 지르고 있는데?
이러면 못 이기겠지?
안타까운 거지 뭐.
아이고, 이준영 닮아가네. <laughs>
아주 좋은 마인드.
야!
야야야, 차 튈 뻔했네.
얘들 봐.
와!
주영아?
어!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
왜 그러지 또?
낙사할 뻔했네.
뭐가?
바들바들 떨지? 너, 야, 올라올 때 얼굴 바들바들 떠는데?
나 한 게 없나?
빡빡. 왜야?
이 씨발년아, 일로 와. 어디 갔어?
오, 오.
<laughs>
궁을 왜 쓰지?
한 명 쥐특기는 네 명 다 죽고 궁, 궁 올리는 한 명 쥐특기.
그게 누군데?
<laughs>
아니, 세 명 다 잡을 수 있었어.
아니!
탕, 탕, 후루, 후루.
땅, 땅!
탕, 탕, 후루, 후루.
땅, 땅!
우리는 롱 레인지를 못한다.
위도우 유저가 둘인데?
진짜
힐러 밀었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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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승준아.
어?
금방.
어? 자리야 계속 뒤에 있는데? 야 잔다.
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 씨발 새끼.
Hey, what happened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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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이고 씨발.
김준영 뽕 줄게. 그래.
헐.
아이.
나 죽었다.
뭐지?
승준아, 그, 어떤, 어떤 위도가 자리랑 따발총으로 싸워.
자리야.
<laughs>
걔 모자 빠졌다. 너네 좆됐다. 씨발년들아. 아!
어 씨발.
이제 옆통수 터질 뻔했네.
아 진짜 나 존나 잘해줬어.